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공개 강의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 강의를 할 수 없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어, 강의를 당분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 면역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우리가 인체를 어떻게 보호하고 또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어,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어, 생활 습관이나 또 음식 습관들이 우리 질병과 연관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어, 계속 이어서 시리즈로 계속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어, 제가 늘 우리가 이제 질병을 강의할 때 우리가 빙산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빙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으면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어, 질병이라는 부분이 오죠. 오면은 우리가 여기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이 시선이 여기가 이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이 밑에는 우리가 숨어 있기 때문에 볼 수는 없는데, 우리가 여기에 어, 제가 암, 예, 뭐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암이니까, 그 다음에 당뇨, 그 다음에 고혈압, 이렇게 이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질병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질병을 우리가 어, disease라고 얘기합니다. Disease. 이미 와 있는 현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질병이 와 있는 이 현상은 어, 대부분 우리가 의사분들이 이렇게 메디컬 닥터나 또 이런 그 한의사 이런 분들이 어, 이런 질병을 다루게 되고요. 그러나 이런 당뇨나 고혈압이나 암이나 이런 어, 질환이 와 있는 상태에는 어, 실질적으로 이 밑에 원인이 있겠죠. 그래서 원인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생활 습관입니다. 생활 습관, 특히 우리가 먹는 습관. 우리가 이게 어떻게 먹느냐, 어, 또 무엇을 먹느냐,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생활 습관. 이런 어떤, 어, 습관들이 처음에 모여서 어, 이렇게 질환의 단계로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보면은, 어, 우리가 패스트푸드, 우리가 간편식이라 그러죠. 빨리 먹는 거. 그 다음에 가공식품, 이런 거. 주로 이제 냉동이 돼 있는 식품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특히 이런 데는 뭐 방부제라든가 보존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 즉석에서 먹는 거, 어, 인스턴트 식품들, 이런, 이런, 이런 식품들을, 어, 계속해서 이런 음식을 자주 먹거나 많이 먹는 분들이, 어, 누적이 되면은 이런 단계별로 피라미드 단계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튀긴 음식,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 어, 그리고 우리가 찬 음식, 아주 이렇게 찬 음식을 되게 주의해야 되는데, 찬 음식, 그 다음에 어, 지엠오로 만들어진 식품들을 많이 먹거나, 그 다음에 중금속, 중금속이 들어가 있는 식품들, 그 다음에 산패된 거, 이렇게 부패가 되거나 산패가 돼서 어, 유통기간이 지난 거, 유통기간이 지난 음식을 먹거나, 또는 어, 우리가 어, 음료수, 이렇게 탄산 음료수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탄산 음료수를 많이 마시거나, 또 인공색소가 많이 있는 이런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어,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이런 과자 종류들, 이런 종류들을 많이 습관적으로 계속 먹거나, 또는 이제 이 음식을 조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조리 기구들도 우리가 이 음식 습관과 생활 습관에 아주 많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조리 기구들은 어, 가급적이면 오래 쓰지 말고, 어, 이렇게, 어, 일정한 기간을 사용한 다음에, 어, 새 것으로 바꿔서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탄 음식, 우리가 탔던 탄 음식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조-, 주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시간으로 볼 때는 어떤 시간대에 먹느냐, 특히 야식, 간식, 또 이런 또 편식, 이런, 이런 음식 습관들이 되게 중요하죠. 이런, 이런 습관들도 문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활 습관으로 볼 때는 스트레스 너무 중요하죠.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대부분의 우리가 육체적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 환경적 스트레스, 또는 이렇게 유전적인 스트레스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 어, 이런 장기적인 이런, 어, 이런 환경이 놓이게 되면은 우리가 부신이라는 곳에서 코티솔 호르몬이 나와서 결국 우리 대사에 문제가 생기면서 결과적으로는 체온이 떨어지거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암이나 당뇨로 갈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메커니즘들이 단계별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어, 또한 보면 우리가 이제 좀 늦게 자는 어떤 불면증, 예를 들자면 아주 이렇게 늦게 자는 습관들, 잠을, 어, 이렇게 한 시 넘어서 자거나 제때 자, 잠을 자, 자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나친 운동, 이렇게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죠. 어, 그리고, 어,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음, 우리가, 어, 이렇게, 어, 그 체온이, 체온이 떨어질 만한 어떤 옷을 아주 얇게 입고 다니는 거, 겨울에 이렇게 짧은 옷을 입거나 이렇게 내 몸을 차게 해서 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습관들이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다음 단계로 이렇게 올라가죠. 다음 단계로. 이 다음 단계가 우리가, 어, 사인이라는 거는 어떤 그 증상 전 단계에, 어, 이런 현상 전 단계에 나타나는 일들이죠. 사인이나 symptom, 이렇게 symptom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 주로 이제, 어, 이 단계가 되면은 불면증, 뭐 잠을 못 자거나 또 편두통, 이렇게 머리가 되게 많이 아프죠. 편두통이 오거나 또 갑자기 이렇게 비만, 살이 찌거나, 어, 또 이렇게 우울증, 사람이 막 이렇게 우울해지고, 또는 감정의 기복들이 많이 생겨요. 감정 기복도 생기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기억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짜증도 나고, 또 이런 분들은 이런 생활 습관이 누적이 되면은 이렇게 무기력해져요. 이렇게 무기력해지고, 어, 삶의 어떤 이렇게 일들이 되게 무기력해지면서 하기 싫어지죠. 그 다음에, 어, 어떤 장기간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 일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피부 트러블이 자주 생기죠. 생기고, 그 다음에 무좀이라든가 습진 같은 게 생겼다가 오랫동안에 낫지를 않게 되고, 그 다음에 천식, 그 다음에 비염 이런 것들이 생기고, 또 감기가 한번 걸리면 오랫동안 갑니다. 다른 사람보다 나는 감기가 잘 낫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은, 어, 우리가 이런 생활 습관들이 결과적으로 이런 신텀으로 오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면역력이 되게 약하다 라고 이런 분들. 어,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이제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대부분 우리가 이제 소화불량이 기본적으로 따라오죠. 소화가 안 돼서 뭘 먹으면 자꾸 체하거나 또는 가스가 차거나 또 설사를 하거나 또 이런 변비를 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이런 분들. 어, 그 다음에 탈모가 자꾸 생겨서 내 뭐가 탈모가 자꾸 생기는 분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삶 속에서 우-, 운동하는 거, 움직이는 거, 활동하는 걸 되게 싫어하죠. 싫어하면서 이게 뭔 얘기냐면은 거의 이렇게 만성피로, 늘 피곤한 거예요. 그냥 이유가 없이 상당히 피곤해서 이렇게 외출을 하거나 활동적인 어떤 일들을 하는 거를 기피하게 되고, 어, 이런, 이런 분들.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또 같이 이제 성욕도 떨어지죠. 이렇게 성욕도 떨어지고 어떤 일에 의욕들이 자꾸 상실이 되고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이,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느냐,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장기적으로 이런 일들이 지속이 되면은 이런 심텀의 단계가 이 단계가 올라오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원인으로 보면 이게 원인 일, 이게 보면 원인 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단계 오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런 disease의 단계가 오기 전에는 우리가 신드롬이라고 이렇게 증후군의 단계가 오죠. 우리가 이렇게 증후군이 옵니다. 어, 늘 우리가 강의했다시피 강의 때 뭐 여러 번 반복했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렇게 증후군이 발생하는 게 부신피로 증후군이에요. 부신피로 증후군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스트레스로 인해서 부신에서 코티솔 조절을 할 수가 없어서 코티솔이 과잉이 되거나 또 저하가 돼서 생길 때는 증후군이죠. 두 번째 오는 게, 어, 저체온 증후군이라죠. 저체온 증후군. 이렇게 저체온, 체온이 떨어지는 겁니다. 뭐 양말을 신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거나 또는 이렇게 엉덩이가 싫어서 어디 앉지를 못하고 또 에어컨 바람이나 이 찬 걸 되게 싫어하는 현상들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는 게 흡수장애, 흡수장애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뭘 먹으면 자꾸 체하고 소화력이 떨어지고 또 가스가 차고 잦은 이렇게 설사를 하거나 이런 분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루수 증후군이죠. 장루수 증후군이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장이 샌다라는 그런 이제 의미로 장루수 증후군 얘기를 하고, 다섯 번째 오는 게 우리가 인슐린 어, 저항성이라 해서 인슐린 저항성 증후군이라 해서 일명 당뇨가 되는 원인, 당뇨 전 단계를 얘기, 얘기를 하죠. 어, 그리고 어, 다음 단계 오는 게 에스트로겐, 에스트로겐 우세 증후군. 자, 이거는 우리가 어, 이렇게 먹는 음식 속에 어, 우리가 거의 항생제를, 항생제라든가 또 호르몬제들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먹는 게 살이 찌게 해서 상대적으로 체온이 떨어지면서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현상이죠. 일곱 번째가 우리가 만성피로 증후군이라서 만성피로 증후군. 뭐 쉬었다 쉬어도 그냥 늘 피곤한 거예요. 한 달 내내 피곤해서 어, 어쩔 수 없이 피로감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만성피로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덟 번째가 우리가 오는 게 음식 알러지. 자, 음식 알러지 증후군이라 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그 음식의 성분이 내 몸에 독이 돼서 나를 공격하는 겁니다. 이렇게 음식 알러지 증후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어, 우리가 중금속, 중금속 중독 증후군이라 해서 어, 동일하게 소화불량이라든가 어, 부종이라든가 어, 그다음에 신경계라든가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죠. 열 번째가 우리가 우리 전신에 해독 기능이 저하되는 이런 어떤 증후군이 나타나는데, 이 증후군을 우리가 원인의 어떤 삼으로 본다면은 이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 증병이, 이 증상이 바로 오기 전 단계 이 열 가지 증후군 중에 대부분 한 두세 가지 정도가 복합적으로 옵니다. 오는데 이, 이 부분을 우리가 어, metabolic, 어, 예, metabolic syndrome이라 해서 예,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죠. 일명 이 열 가지 증후군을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당뇨나 고혈압이나 암이 왔을 때 어, 결국 내가 이 일 번째 가장 기본적인 생활 습관에서 두 번째 이 원인의 이해 어떤 신텀의 단계가 오고, 세 번째는 이 증후군의 단계가 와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증상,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되는 disease의 어떤 단계까지 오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우리가 이쪽에 있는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의사나 또 의사분들이나 한의사분들이 이런 치료 목적으로 이렇게 라이센스를 갖고 또 제도권 안에 의료기관에 가서 어, 어떤 치료나 수술이나 약물이라든가 이런 도움을 받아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러나 이 밑에 실질적으로 이 밑에 부분들은 어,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원인을 치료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정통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functional, 이렇게 functional 어, medicine이라 해서 기능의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기능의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위에 부분을 우리가 conventional, conventional medicine이라 해서 증상의학이라고 얘기합니다. 증상의학 얘기를 하고 밑에는 functional medicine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일명 우리가 미국에서 어, 이런 부분들을 어, naturo, naturopathic medicine이라 해서 어, 이런 십 대 증후군을 중심으로 해서 약이 아닌 순수한 내추럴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우리가 엔디, 예, 이런, 이런 분들이 전문적으로 의과대가 있죠. 또 우리가 또 보면 이제 natural, natural medicine이라 해서 주로 이제 자연의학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가 저희 학교에서, 강원대학교에서 가르치는 우리는 nutrition, 어, nutrition, 어, 디렉터라 해서 어, 어, 우리, 우리가 엔디라 그죠. 식의학, 우리가 먹어서 치료하는 의학, 이런 전문가들을 통칭해서 이 부분을 통칭해서 우리가 엔디라고 얘기를 합니다. 엔디. 그리고 대부분의 이 밑에, 어, 지금 symptom이라든가 사인 단계에 오신 분들을, 이런 분들은 우리가 얼터너티브, 대체의학, 예, 대체의학 단계에서 진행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conventional medicine과 어, 이 functional medicine, 그 다음에 naturopathic medicine, 그 다음에 nutrition director, 이 가르치는 이 의학을 두 개를 묶어서 우리는 integrative medicine, 통합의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질병이 생기면은 이 증상과 원인을 같이 치료하는 것을 통합의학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통합의학을 잘못 이해하신 분들은 현대의학과 대체의학이 통합의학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말하는 통합의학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질병의 어, 현상과 원인을 동시에 치료하는 의학을 통합의학이라고, integrative라고 하죠. 예, 이 medicine 쪽을 도움을 받으시면은, 어, 빨리 증상도 치료하고 원인도 치료하고 실질적으로 근본적인 우리가 치료가 될 수 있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정리를 해보면은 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출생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우리가 죽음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죠. 자, 반대로 한번 본다면은 우리가 죽음이 오기 요 전 단계에 우리가 아까 말씀했던 disease죠. Disease. 이렇게 질병이 옵니다. 암이 오거나 어떤 특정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이런 뭐 여러 가지 질환이 오죠. 이 질환과 죽음이 오는 이 단계를 앞에 disease가 먼저 올 것이고요. 또 이 disease가 오기 전에 아까 요 보시면 disease 앞에 뭐가 있냐면은 symptom이 있죠. 이렇게 사인이라든가 이런 symptom이라는 이 단계가 올 것이고요. 또 요 앞에 이 symptom과 단계 오기, 오기 전 단계에서는 당연히 어, 이분들은 우리가 습관, 먹는 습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생활 습관이, 생활 습관들이 있겠죠. 그래서 결국 이 생활 습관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 symptom의 단계를 만들게 되고요. 이 symptom의 단계에서 지나고 나면은 disease의 단계가 돼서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이, 우리가 출생을 해서 살아가는 동안에 어, 이, 이런 단계의 원인들을 쭉 간다고 봤을 때, 아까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conventional medicine, 소위 증상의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증상, 대증의학, 증상의학, 대증의학이라고 하죠. 이쪽은 대부분 우리가 병원에서 어, 우리 의사 선생님들, 엠디 선생님이나 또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 도움을 받아서 전문적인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해야 되고요. 주로 치료하는 방법들은 우리가 의약품, 또, 어, 그 다음에 주사, 어, 이런, 이런 부분들, 또 이제 우리가 진단도 이런 엑스레이, 초음파, 어, 이런 것들, 혈액 검사, 씨티, 뭐 이런, 이런 전문적인 증상을 볼 수 있는 전문적인 어떤 장비를 통해서 와 있는 이 누적돼 있는 생활 습관과 symptom과 증후군이 복합되어 있는 disease를 보는 게 우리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conventional medicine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앞 단계에서 보면은, 어, 아까 symptom의 단계에서 보면 아까 이걸 우리가 functional, functional medicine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부분을 우리가 nutrition, nutrition director, 예. 어, 디렉터 우리 엔디, 예. 이런 먹어서 치료할 수 있는 의학을 어, 우리가 엔디, 어, nutrition director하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쪽은 주로, 어, 우리가 소변이나 침을 통해서 어, 우리가 진단을 하거나 분석을 하죠. 이렇게. 그리고 요즘은 이제 변을 통해서 장내 미생물도 우리가 검사를 하죠. 우리 장내 미-, 유익균이 얼마고 유익균이 얼마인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이 어떤 symptom을 갖고 있느냐 이제 볼 수 있죠. 이렇게 쭉 본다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disease가 와서 질병으로 와 있는 이 zoning보다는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보면 이 두 개의 레벨은 사실 병원에 가서 우리가 진단을 해보면은 우리가 종합검사를 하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단계를 우리는 서브, 예, 서브, 어, clinical level이라 그죠. 무슨 단계냐면은 질병이 disease가 오기 전 단계 레벨이 subclinical 단계인데 이 단계가 사실 가장 중요, 중요합니다. 이때 우리가 이미 병이 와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거나 입원을 해서 내가 약물 치료를 받기 전 단계에 여러분이 만약에 당뇨가 왔다. 당뇨 오기 전 단계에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생활 습관이나 이런 symptom을 이런 중간 단계에서 충분히 우리가, 어, 질병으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생활 습관이라든가 먹는 습관을 바꿔서 또는 이렇게 좋은 이렇게 보충제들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죠. 어, 이 전체를 그렇다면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예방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방의학을 우리가 preventive, preventive medicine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면은 우리가 죽음에서 반대로 앞선에 보면 죽음이 오기 전 단계는 disease가 오고, disease가 오기 전 단계는 symptom이 오고, symptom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생활 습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서 어, 일정한 나이가 돼서 시간이 지나면 이 출생의 나이를 보통 열여섯 살 때부터 이런 현상들이 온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이런 단계에서 우리가 어, 생활 습관과 먹는 습관을 잘 교정해서 symptom으로 안 가는 게 되게 중요하죠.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에서 어, 우리가 생리가, 생리통이 생긴다. 생리가 불규칙해진다. 자궁에 근종이 생겼다. 이런 문제들은 다 이 단계에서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에스트로겐 우세증의 단계로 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요 symptom 단계와 요 다 생활 습관 단계에서 우리가 disease로 넘어가지 않게끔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은 어, 우리가 이 사 차 산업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장내 미생물이라는 어, 이런 어, 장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이 다 소장에 의해서 에너지로 전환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탄수화물이 소장에서 포도당으로 바뀌고 단백질이 소장에서 아미노산으로 바뀌고 또 지방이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바뀌어서 우리의 어, 전 전신에 어, 우리 혈액을 타고 들어가서 우리 세포의 세포호흡을 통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이티피를 만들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생기는 게 내독소죠. 그 내독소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뭐냐? 염증이에요. 그래서 염증이 일어나면은 이 염증이 그 세포에도 일어나지만 혈관을 타고 다니면서 결과적으로는 세포를 사멸하게 시키고 우리를 disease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증이 일어날, 가장 많이 일어날 수 있는 단계가 이 단계죠. 이렇게. 이 단계는 우리가 결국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긴다라는 거는 아, 우리가 disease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첫 시간에 어, 우리가 이제 방송으로 처음 하기 때문에 오늘 처음 이 강의를 듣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좀 이해하기 좋게끔 앞으로 진행되는 강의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이 빙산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암이 오거나 당뇨가 오거나 고혈압이 생기거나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생활 습관이나 음식 습관을 통해서 우리가 평소에 내가 이런 습관을 통해서 symptom이라는 이런 단계에 머무르고 이 단계가 다시 신드롬의 단계로 와서 이 단계가 다시 병으로 가는 단계가 되죠. 우리는 어, 이 disease로 가기 전에 이 단계를 어떻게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느냐. 어, 우리 건강관리의 어떤 핵심은 여기에 달려있죠. 그래서 어, 결국 우리가 건강해야 어떤 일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disease로 가서 질병이 와 있어 버리면은 평생 관리를 해야 돼요. 이, 이 문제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아주 이렇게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관계지만은 우리가 어, 충분히 요, 이 단계에서는 어, 우리가 음식이라든가 생활 습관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음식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disease로 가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어, 우리가 지금 궁금해하는 거는 이 conventional medicine은 실질적으로 어, 질병의 원인보다는 우선적인 이 현상이 우선이 되고, 또 이 현상을 당연히 현상도 치료해야 되고 원인도 같이 치료해야 되죠. 어, 제가 늘 강의했다시피 암을 잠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암이라는 병이 걸리면은 이 conventional medicine에서는 표준 치료라는 걸 반드시 해야 돼요. 이 표준 치료라는 거는 제가 늘 강의했다시피 수술을 하는 방법이죠. 와 있는 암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는 또 수술도 하지만은 방사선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또다시 암을 원인, 현상을 제거해야 되고, 또는 하나 방법 우리가 항암이라 해서 주사제나 약물을 먹어서 암을 억제시키는 거죠. 그러나 이 표준 치료를 했다가 손치더라도 실제로는 우리가 이 암의 원인은 실제로 이 밑에 잠재되어 있죠. 이 빙산에 이 밑에 이렇게 숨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숨어 있는 내 몸에 있는 이 암의 원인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제거하지 않으면은 이 증상은 다시 이 원인 때문에 재발이 되거나, 어, 또 전이가 되겠죠. 예. 이 재발은 우리가 같은 장소에 암이 또 생기는 거고요. 또 전이라는 것은 다른 장소에 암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의 근본적인 원인들이 사실, 어, 대부분 이 밑에 빙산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 또 이런 쪽에 우리가 어느 정도, 어, 좀 이렇게 전문적인, 어, 내용들을 이해해야만이, 어, 나도 건강하게 할 수 있고 주변의 가족이나 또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런 단계로 이해되는 원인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특히 이제, 어, 이 부분은 좀 전문적으로 우리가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연세대학교에서, 어, 이 엔디 전문가 과정이 십오 주로 해서, 십오 주로 해서 매주 월요일 날, 매주 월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이렇게 십오 주 동안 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어, 이거는 이제 연세대학교의, 어, 학교에 문의해서 교약처에 문의하셔서 이 과정에 수강을 하시게 되면은 저와 또 다른 우리 팀들이 어, 이 강의를 좀 하게 되고요. 또 이 부분을 좀 더 공부를 더 깊이 하시는 분들은 강원대학교에, 강원대학교의 석사과정으로 이 과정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의사분이나 한의사, 약사분이나 또는 이 건강과 관련돼서 전문적인, 어, 십 대 질환을 이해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와서 강의를 듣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교육기관을 통해서도, 어, 이런 전문적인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앞으로 이제 방송을 통해서, 어, 계속해서 시리즈로, 어, 여러분이 지루하지 않으면서, 어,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강의를 앞으로 할 생각입니다. 어, 오늘 초기니까, 처음이니까 지금 이렇게 제가 판서를 하고요. 또 다음 시간 제가 피피티로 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앞으로 판서와 피피티를 계속 오고 가면서, 어, 우리가, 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사실 이 부신피로 증후군이 우리 몸에서, 어, 첫 스타트로 이 원인이 되는 것 중에 가장 먼저 시작이 되는 건데, 이 부신피로 증후군부터 우리 몸의 해독까지 이 십 대 질환을 방송을 통해서 계속 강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첫 강의라서 여러분이 그 좀 지루하지 않게끔 하려고 좀 짧게 했는데, 여러분이, 어, 이 강의를 들으시고 앞으로 매주 화요일 날 두 시에 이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예, 오늘 방송에, 어, 경청해 주시고, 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